매미킴 TV.
매미킴 TV. 플레이 된다고 누르시라고. 플레이 된다고 누르시라고.
왜 자꾸 인사를 하는 거야?
인사를 하는 거야. 제 마음입니다. 제 마음.
아, 제발 경기 좀 해, 경기. 딱 맞. 경기 좀 해, 경기. 딱 맞.
경기합니다. 아, 경기합니다, 저. 4월 달에 주짓수 시합 나갑니다. 오. 주짓수. 이거 때리는 거 빼고.
때리는 거 왜 많이 아팠어? 많이 아팠어?
저는 괜찮은데.
아버지.
또 지금 이제 혹시 놀랄까 봐. 조금 그거 끝나 바로 나가죠.
오케이.
기다려.
아, 멋있다.
내 상대 기다려라. 오. 더 약해지고 있어라.
점점 더 약해져라.
약해지고 있어라라고. 글자 수 오픈! 24글자. 자, 위에 15, 밑에 9글자입니다.
근데 위에가 너무 비는데요?
위에가 너무 비어요?
아래는 딱 맞아요.
아래는 맞아요?
네, 아래는 맞아요. 아, 이거 큰일이네.
그러니까 저는 딱 하나가 비네요. 좋은 데가 있지를 하니까 딱 한 글자가 비어요. 그냥 뭐 얘기 말씀만 드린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닐 수도 있지만 말씀만 드린 거예요. 그렇다고 하나가 딱 비더라고요.
말씀드리기까지는 너무 앞으로 나와서 말씀드려요.
네, 이게 몸이 자꾸 앞으로.
오케이. 내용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적어야 돼. 내용 힌트.
말도 맞아.
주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한눈 파는 남친을 사랑으로 길들이겠다는 여자의 포부를 담은 곡입니다.
That's right, that's right.
자,
아, 맞네 그러면.
야, 그럼 너 내용이 딱 맞는데?
바로 붙는 앞가사입니다.
앞가사 중요해.
오랜만에. Ladies. You know what I'm talking about, right? Yeah.
영어인 거예요?
자, 해석을 알려드릴게요. 해석을. 숙녀분들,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지? 예.
Ladies, y'all know what I'm talking about, right? Yeah. 모두 다 아니라 해도 좋을 때 있지 않나. 사실 나만 좀 두지 뭐. 바람보다 빠른 눈치로 햇살처럼 따뜻한 마음 해줄래.
아마 무대가 약간 뮤지컬 형식이었던 걸로 기억해서 대사처럼 내가 한 말을 이 멤버가 파트처럼 쳐주는 거예요. 대답이. 그래서 뭔가 내가가 일단 네가를
네가 멤버들이 좀 주고받는 그런 느낌의 무대였다.
아니야, 근데 아까 곡 정보에서 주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내가
네.
그렇지, 그렇지.
뭐 좋아하는 거 이게 그냥 주체가 나야.
길들이기.
그래서
저 좀 방금 괜찮았죠?
나이스 멘트였어요. 네.